어, 이번 주 읽을 책은 행복한 유치원입니다. 글 장선의, 그림 홍승연, 감수 김만권입니다. 하루네 유치원이에요. 오늘은 가면놀이 하는 날. 모두 모두 재미있는 가면을 써요. 호두는 신이 나서 호밤바 호밤바 하고 춤을, 추, 춤을 춰요. 모두들 호두를 따라해요. 우와하하 히히히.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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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비가 춤춰요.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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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도 춤춰요. 모두 모두 춤춰요. 삐리삐리 쪼쪼쪼쪼쪼쪼 춤추는 모습은 달라도 모두 모두 신나요. 호로록 짭짭 냠냠냠냠 모두 모두 간식을 먹어요. 디노는 치즈만 먹고 치앙은 우유만 마셔요. 두비는 과자와 초콜릿만 먹고요. 짭짭짭짭 디노는 치즈를 아주 조금만 먹고 호로로록 호록 치앙은 우유를 아주 많이 마셔요. 무엇을 먹든 얼마나 먹든 모두 모두 기분이 좋아요. 콜콜 쿨쿨 모두 모두 잠자요. 하루는 예쁘게 이불을 덮고 자고 두비는 이불을 걷어차고 자요. 호두는 만세를 부르며 자고 디노는 엎드려 자고 치앙은 대굴대굴 구르며 자요. 그래도 모두 모두 잘 자요. 쓱쓱 쭉쭉쭉 모두 모두 그려요. 하루와 호두는 빨간 크레파스로 하늘을 그리고 두비는 파란 물감으로 나무를 그려요. 그리는 것은 다 달라도 모두 모두 잘 그려요. 모두 모두 좋아해요. 우와, 빨간 하늘이야. 파란 나무가 정말 멋져. 가면놀이 끝. 모두 모두 가면을 벗어요. 모두 다르게 생겼지만 환하게 웃어요. 하루는 치앙의 손을 꼭 잡아요. 가장 친한 친구거든요. 내일 또 유치원에 같이 올 거예요. 이거는 저희 다문화 친구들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눈 거, 나누는 책입니다. 그래서 어, 요즘에 다문화 가족들이 많으니까 다문화 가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고 어떤 점이 좋은지, 여러 나라의 문화도 배울 수 있고 여러 나라의 말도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어려운 점은 가족 구성원이나 생김새가 조금 달라서 사람들이 약간 선입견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아이들이랑 같이 이야기 나누고, 생김새와 말은 달라도 우리와 함께 똑같은 가족이고 똑같은 친구라고 같이 이야기하는 활동입니다.